밤에 불 켜고 주무시면 위험해집니다. 불 켜고 주무시는 편이신가요? 그렇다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이걸 알고 계시면 수면 중에도 혈당과 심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오늘은 밝은 조명 아래서 자면 생기는 건강 문제를 알려드립니다. 1. 밝은 조명 아래서 자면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갑니다. 다음날 공복 혈당이 높게 나올 수 있어요. 장기적으로는 당뇨병 위험까지 증가합니다. 2. 심박수도 올라갑니다. 조명이 켜져 있으면 몸이 깨어있는 상태라고 착각해 심장이 빠르게 뛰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위험도 커집니다. 3. 수면 호르몬이 억제됩니다. 멜라토닌이 줄어들고 생체 리듬이 깨집니다. 그 결과 스트레스 호르몬이 오르면서 혈당을 더 높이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4. 숙면이 어려워져 피로가 쌓입니다. 질 낮은 수면은 면역력까지 떨어뜨립니다. 당뇨, 심혈관 질환을 막으려면 잠은 반드시 어두운 환경에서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잠잘 때 불 끄는 습관 꼭 시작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